제가 남들 직장 다니듯이 저도 직장 다니고 있었고, 그 업무 자체가 도면 일이다 보니까 밤 늦게까지 그 업무 그 도면 그림 일이 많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야식도 이제 좀, 좀 안 좋은 거 이렇게 먹었었고요. 그리고 도면 일을 하다 보면은 뭐 열두 시 뭐 이렇게 처리하는 경우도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잠도 불규칙하게 자고, 예, 그랬었죠. 그러니까 평소에 소화가 안 됐어요. 평소에 소화가 안 됐고 어려서부터 장이 이제 배가 늘 아팠던 거예요. 매일마다 거의 매일마다 배가 아팠기 때문에, 그래서 늘상 아팠기 때문에 이게, 이게 그냥 뭐 흔-, 일상 있는 일이겠지 하고 이제 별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넘어갔던 거죠. 제가 업무가 바빠, 바빠갖고 그래서 이제 건강을 좀 소홀히 했었거든요. 했다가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갖고 그래서 병원을 갔죠. 진단 결과는 저 크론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충격이 가장 컸죠. 그때 나이도 이제 서른 중반밖에 안 됐으니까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좀 절망감이 컸죠. 이 년 동안 그 양약 치료를 했어요. 그 병원에서 주는 대로 약 받아서 먹고, 근데 식이요법 하, 하, 하라는 대로 하고, 그렇게 해서 이 년 동안 했는데 저한테는 호전이 없었어요. 매일 밥을 먹으면 밥 먹을 때도 먹고 나기 전에도 아프고 먹고 난 후에도 아프고, 이게 그리고 매일마다 잠복통이 이제 있는 상태에서 한 달에 한두 번씩 그 큰 복통이 오고, 그 복통 자체가 그냥 일반 사람들이 배탈 나서 복통하는 그런 고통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저는 남자라서 여자 그 애기 낳는 고통까지는 제가 뭐 알 수는 없지만 거의 근사치료까지 가지 않았을까. 심지어 제가 그게 어 한 달 거슬러 뭐 두 달, 세 달 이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고통을 느낄 때마다 아, 이대로는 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생을 마감해도, 마감해도 뭐, 뭐 그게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으니까 잠 못 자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고통이었거든요. 그리고 복통도 복통이지만 고통을 겪고 나니까 그러니까 잠을 정말 편안하게 자는 게 그것도 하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복통이 이렇게 조금씩 오, 오면 도면 업무에 집중을 못했어요. 도면에 집중 못했었고, 그리고 복통이 큰 복통이면 아예 조퇴를 하거나 결근을 한 적도 있었고, 그러니까 일상생활 자체가 너무 좀, 아, 좀 질 떨어지는 삶을 살았던 거죠. 치료 기한이 어느 정도 있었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그 희망이라도 가질 텐데, 이거는 평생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하니까 이게 희망 자체가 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그냥 희망이 없었던 게 가장 좀 큰 고통이었던 것 같아요.
원장 선생님도 음, 똑같은 처방을 하면 저한테는 뭐 비슷한 결과밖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제 아예 해독을 해보자. 그래서 치료를 처음에 침하고 그다음에 해독약품 이렇게 해서 먹고 식이 조절하고 그렇게 했었죠. 원장 선생님이 내 몸 사랑 실천법을 추천해 주셔갖고요. 해독 프로그램도 중요하지만 그 식이요법을 실천, 실천을 안 하면 그 크론병을 호전시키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음식이 몸에 어떤 반응을 하고 이건 나쁘다 좋다, 이건 요리하는 법도 어떻게 해야 몸에 좋다, 그러니까 몸에 좋은 음식과 요리하는 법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거든요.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뭐 병원에서 물어보고 이런 적에서는 정보를 얻을 수 없는 그런 정보가 저한테 저는 정말 신선했죠.
네, 경훈 씨는 크론병 진단을 받았는데요. 본인이 어릴 적부터 실은 식습관이 좋지가 않았어요. 인스턴트나 패스트푸드, 밀가루 많이 드시면서 심한 복통을 호소하게 됐죠. 그래서 한약 치료도 해보고 또 병원에서 의사가 준 처방약도 먹어봤는데 실은 별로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아, 이분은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좋겠다. 먼저 비웠습니다. 해독을 한 거죠. 대변으로, 소변으로, 혈액 내에 남아있는 독소, 그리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해독 식사를 하면서 이분은 정말 어, 기적적으로 좋아지게 되면서 이분도 새로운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본인도 굉장히 만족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봐도 얼른 건강해졌으니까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 경훈 씨, 얼른 결혼하세요.
삼 개월이 지나니까 몸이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호기심으로 옛날에 제가 어 병원에서 과자 부스러기만 먹어도 배 아팠던 게 정말 아픈지 안 아픈지도 알고 싶었고, 그래서 호기심으로 과자를 일부러 먹었었거든요. 일부러 먹었었는데 정말 몸이 안 아, 그 통증은 그만큼도 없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어요, 그때 당시에. 진짜 원장 선생님이 허준 선생님이라고 생각해요. 그 정말 저를 다시 태어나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한테는 거의 신적인 존재였죠. 왜냐면 이 년 동안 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병원에서 그렇게 치료를 했었고, 좋다는 한의원에서 한약도 이렇게 먹어봤는데 근데도 아무 별 호전도 없었고, 정말 저 제 몸은 다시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몸이 좋아졌거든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병원에서 치료 받으시면서 어, 약 드시면서 그 호전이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저처럼 해독 프로그램이나 뭐 치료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찾으셔서 어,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되셨으면 예, 좋겠다는 생각입니다.